안녕하세요. 저는 여덟 살 연상 남자친구와 올해 십일월 결혼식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좀 짜증이 나서 제가 예민한 건지 누가 봐도 짜증 날 만한지 여쭤보려고 글 올립니다. 남자친구가 자꾸 저에게 뭘 시켜요. 사소한 거요. 예를 들어 이번에 새로 나온 폰이 있는데 저는 바꿀 생각이 없고 남친은 고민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민해보라고 했는데 삼성몰과 다른 곳은 혜택이 뭐가 다른지 무이자 카드는 뭐가 되는지 저보고 좀 알아봐달래요. 그래서 오빠가 하지 왜 날 시키냐고 했더니 그게 어렵냐고 말해요. 본인이 검색하면 될 일을 왜 상관도 없는 사람이 검색해서 전달하게 하는 수고로움을 더하는 건지 저는 꼰대 같다고 느껴지거든요. 이외에도 뭐 있으면 맨날 저에게 토스해요. 검색 좀 해봐, 비교 좀 해봐, 알아보고 알려줘, 항상 이런 식이에요. 보조 배터리부터 에어프라이어, 운동화 하다못해 겨울 패딩은 요즘 뭐가 좋은지까지요. 제가 비서도 아니고 오빠가 직접 하지 왜 자꾸 사람을 시키냐고 하면 으이그 그게 어렵냐? 이러면서 저를 나쁜 사람 만들어요. 웃긴 건 나중에 보면 자기가 다 찾아봤더라고요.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? 그냥 시키기 좋아하는 나이 더 많은 사람의 심리일까요? 제 상황이면 다른 사람들도 짜증날 만한가요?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인데 그거 하나 못해주는 제가 속 좁은 걸까요? 계속 저렇게 시켜대겠지 싶고 노인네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그냥 헤어질까 생각도 들어요. 여러분들의 의견 들어보고 싶습니다.
여러분들의 댓글과 조언은 큰 힘이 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